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이어가보자면 아이패드 프로 칠 세대는 지금까지 나온 아이패드 중에서 가장 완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. 엠사 칩은 성능과 효율의 밸런스를 제대로 맞췄고 이전 세대보다 월등히 빠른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. 포토샵, 프리미어, 캡컷 등 무거운 작업도 문제없이 처리할 수 있어 전문가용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새로 탑재된 Tandem 올레드는 색감, 밝기, 명암비 등 모든 면에서 기존 디스플레이보다 뛰어납니다. 특히 영상 감상 시 그 차이가 확실하게 느껴집니다. 애플 펜슬 프로와 함께 사용하면 창작의 효율도 극대화되죠. 지금 하단 링크를 통해 할인 혜택까지 챙기실 수 있으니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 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